그럼 결과적으로 단골 위주로다가 단골이 많이 쌓이셨겠네요.
많이 쌓였죠.
네, 단골들이 거의 주로 사 먹는 시스템인 거고, 주로는 아니죠.
네네. 주로는 아니에요. 네.
보통 비율적으로 따지면
제가 가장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비율은 5대5예요. 재주문과 신규 주문이. 근데 지금은 5.5가 재주문이고 신규가 4.5 정도 돼요.
신규가 조금 더 높아져야지. 예.
아니요. 저는 재주문이 높아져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아, 그래요?
네. 이거 굳이 따지자면 재주문이 6이고 신규가 4가 맞지, 한 번 주문하고 재주문을 하지 않는 매장은 급속한 성장은 급속한 쇠퇴를 의미하기 때문에 저는 그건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요. 초창기에는 재주문의 비율이 70%까지 육박하는데 제가 뭘 잘못하는 거였어요. 많이 물어보죠. 제대로 운영하고 있는 거라고. 초창기니까요. 근데 한 번 주문했는데 그 주문한 사람이 계속 떠나지 않는다면 말 그대로 그냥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해서 지금까지 오게 된 것 같아요.
지금 사장님 생각하실 때 우리 매장의 경쟁자는 누가 어느 브랜드, 어느 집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메이저 브랜드가 아니에요. 걔는 그 메이저 브랜드에 이미 제 경쟁 상대가 서로 아니죠. 떠났죠. 그런데 애매한 브랜드들, 저가형이면서 쿠폰을 뿌리고 가성비를 정말 그 가성비를 극도로 높인 브랜드들.
우리 집도 가성비를 높인 브랜드인데 상대적으로 업종은 다르지만 그 방면에서도 어쨌든 가성비를 높인 중소 브랜드들이.
네, 절대 이길 수가 없죠. 제가 그 친구들을 이기는 것도 아니고 경쟁하기 위해서는 저 또한 출혈 경쟁을 해야 되는데 전 그걸 원치 않아요. 극도로 매출을 높여봤자 마진이 안 남는 걸 원치 않아요.
그럼 사장님께서 2호점을 낸다고 가정을 하시면 어느 지역으로 들어가는 게
2호점은 안 그래도 내년 3월에 계획이 있어서 진행 중에 있고요. 그래서 생각을 했던 거는 이제 현실적으로 1호점이 여기 있다 보니까 만약에 제가 좀 더 도전적으로 간다면 길동, 자금력이 충분히 받쳐주고 그런다면 길동, 그리고 안정적으로 간다면 야탑이나 수내 쪽으로 가는 게 맞겠죠.
길동. 안정적인 거하고 길동하고 차이가 뭐가 있을까요?
뭐 단순한 얘기인데요. 여기 자체가 야탑으로 배달이 되고 이미 아주 적게나마 인지도라든지 손님이 포지션에 있는 것과 없는 거는 천지 차이니까요.
예.
초반 자리를 잡은 오전 11시에서 1시까지 하고 있어요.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영업하시죠? 1시까지라는 거는 되게 늦게까지 주문을 하네요.
가장 하루 중 피크타임은 11시 반에서 1시예요. 되게 아이러니하죠.
그러면 성남 같은 경우는 그건 아닌데, 예.
네, 저희는 그게 아니에요. 네.
근데 길동은 또 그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로 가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러니까 결정적으로는 제 집이 지금 인천이에요.
아, 인천.
그래서 인천에서 원래 살다가 창업을 여기저기 하다가 이제 결국은 망한 거죠. 망하고 여기까지 오게 된 건데 한 두어 번 망하고 한 몇 억 날려보면 사람이 무섭잖아요. 일단 여기도 망할지 모르니까 대기하고 있어. <laughs> 애들이 어린데 애들 싹 다 데리고 왔다가 여기 망해서 또 움직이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어, 아,
애들이 이제 뭐 7, 6살, 4살 이러거든. 자리가 잡아서 안 망할 것 같으면 부를게.
아,
그게 이제 창업했던 6년, 이제 3년 전 이제 얘기였었는데, 이제 전세계약 만료되면서 저희도 이제 올해 이사를 하려고 하는데 강동으로 이사를 할 것인지 분당으로 이제 이사를 할 건지, 그것 때문에 이제 여기가 날 것인가 저기가 날 것인가 하는 거예요.
음, 생각하셔야지.
길동은 안정적이지가 않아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경쟁업체가 굉장히 많죠. 그리고 경쟁업체라는 게 이를테면 성남에는 브랜드 버거집이 하나밖에 없어요. 배달을 하는 원래 하나 있었던 게 폐점을 하게 되고, 배달하는 버거집 K, 아까 말씀드린 쿠폰을 무제한으로 <laughs> 날리는 이길 수 없는 그 브랜드가 K는 그 3사가 다 있다는 거죠. 거기다가 이미 자리 잡고 있는 유명 브랜드, 다만 시장 자체가 워낙에 크기 때문에 제가 도전을 해보고 싶죠.
그러니까.
그래서 자신 있고 도전해보고 싶지만 어쨌건 창업 비용이 서울이고 길동이고 다르니까, 그리고 자리 잡는 게 오래 걸리고 안정적으로 가는 게 뭘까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하고 있고, 경기는 시시각각 달라지고.
근데 보통 상권 찾을 때 야탑이랑 수내 같은 경우는 어쨌든 뻔한 상권이고 앞으로 더 들어오지도 않을 거고 대신에 우리가 딱 예상을 할 수 있어서 어느 정도 안정적이라 생각할 수 있다는 그런 마음을 이해하겠는데 길동 같은 데는 어쨌든 고덕이나 이런 데 새롭게 들어오고 앞에 병원도 있고 밤일 하는 사람도 많이 살고 뭐 시장도 있고 따닥따닥 밀집도도 있어가지고 인구 밀도도 굉장히 높을 것 같고 뭐 그렇게 따졌을 때 상권이 큰 데서 경쟁하는 게 들어가는 게 난지 아니면 상권은 뻔한데 좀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 데로 가는 게 난지 둘 중에 지금 고민을 하시는 건데 어떤 게 더 낫다고?
네, 그렇죠. 네, 맞아요. 그렇죠. 그 대표님이 말씀하시는 그 방금 전에 기준이 맞는 말씀인데, 제가 그 두 개 중에서 안정적이라고 한 기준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입소문이 나 있는 기존 고객들이 분포되어 있냐 아니냐라는 기준이 저는 오히려 더 큰 변수로 잡았거든요.
음. 아,
그래도 이미 야탑은 배송을 하고 있고요.
분당으로 가시겠.
안정적으로 갈 것이냐 아니면 정말로 2호점에서 끝날 건 아니니까요. 2호점 어차피 상권의 변화라는 게 뻔히 나오잖아요. 길동 이제 가야 되고, 그리고 건대가 앞으로 3년에서 4년 후에, 건대가 아니죠. 건대 옆쪽으로 해서 그쪽 가야 되고, 저희 원래 본가가 또 강북이에요.
어.
강북은 아직까지도 저는 가능성은 별로 좋게 보이지 않아요. 그 다음에 개발 단계나 그런 거에 시점에 맞춰서 어디로 갈 것인가를 저는 타진하고 있는 거예요.
음,
강서 쪽에 뭐 영등포라든지 까치산이라든지 당연히 좋은 거 알아요.
음,
근데 제 유동이나 제가 현실적인 것도 있는 건, 이전에 그렇게 넓게 먼 곳에 차렸다가 굉장히 힘든 거를 한번 당해본 적도 있으니까 제가 현실적으로 어떻게 움직일까라는 거를 고민했을 때 고덕 이제 길동이 됐던 거예요.
음,
고덕 상일 마천이 아닌 12시 이후에 뭐 그런 밤일 하시는 분들이 주문을 하는 그 시장, 그것도 굉장히 무시를 못 하거든요.
음,
그분들이 좋아하는 메뉴가 있고 그 중에 하나가 수제버거인 것도 저도 알아요. 제가 본점에서 이제 프랜차이즈 직원으로 일할 때 그 위치가 뭐 한양대, 뭐 강남 쪽에 이렇게 다 있었고, 하는 이제 수제버거 중에서 가장 요즘 핫한 브랜드의 사장이 또 같이 햄버거 하던 선후배 관계예요. 또 정보를 계속 교류를 하거든요. 그 친구 얘기 많이 듣고 강남 쪽 얘기 <laughs> 계속해서 뭐 삼성이라든지 방배 얘기 계속 다 알고 감안을 했을 때에는 저는 저가형 수제버거니까요. 제가 접근했을 때 가장 유리한 거는 방금 말씀드린 그런 기본적인 공식대로 움직이면 안 되는구나. 12시 이후에 잘 되는 일반적인 이유는 되게 간단해요.
그럼 지금 주 고객층이 여성분들이 많으세요? 아니면 애들을 데리고 있는 주부가 많으세요? 아니면 모르죠.
전 솔직히 몰라요. 왜냐면 배달을 했을 때 그 집이 어느 집이고 어느 지역인지만 알지.
리뷰 같은 거 보면 대충 몰라요.
근데 그게 남잔지 여잔지 정말 감은 오지만 그렇게. 근데 기본적으로 배달을 시켜 먹는 사람은 사람들이 생각할 때 가족 외식 안 가니까 시켜 먹고 그렇지 않아요. 외부 손님이 오시니까 술 한잔 할 때 뭔가 안주거리가 필요하니까 하기는 뭐하고 그래서 족발을 시키고 회를 시키고 그런 업종은 그게 맞아요. 가족 단위 손님, 대단지 아파트 30평형 이상의 아파트 단지에 그런 곳이 배달했을 때 맞는 거지만 보통 햄버거를 갖다가 야 우리 가족 외식하자 그러고 햄버거 4개 시켜서 네 식구가 나눠 먹는 경우는 극히 드물다는 거죠.
그렇죠.
그거 먹느니 족발도 있고 치킨도 있고 보쌈도 있는데 왜 햄버거를 먹냐는 거예요. 그러면은 저도 이제 리뷰나 비율상으로 보면은 가족 간의 가족 식사를 하기보다는 혼자 사는 친구들이 혼자 먹거나 둘이 먹거나 이제 자매, 남매 간에 아니면 엄마랑 둘이 있는데 간단하게 한 끼를 해결한다든지 아니면 극단적으로 너무 덥거나 너무 추워서 음식을 하기 싫고 외부 음식 먹고 싶다든지 그건 다 동일한 거죠. 그리고 야식 12시 이제 왜 잘 되는가에 대한 이유 중에 하나, 12시가 넘으면 매장들이 다 문을 닫아요. 모든 요식업 업장들은 기본적으로 워킹 타임 다 12시간을 맞춰서 일하고 인건비를 그걸 맞춰서 가니까 12시, 12시. 그럼 12시가 되는 순간 어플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닫힌다는 거죠.
네.
그럼 그 이후에 경쟁 상대가 거의 없어지면 남는 건 야식, 치킨, 족발. 12시 넘어서 먹는 사람들은 습관처럼 야식을 먹을 텐데 그 중에 것들을 돌아가면서 먹다가 먹다 질리지 않을까요? 치킨 브랜드를 바꾸지만 참 질려.
지금,
그럼 결국에 딴 거 뭔가를 먹고 싶은데 대안은 문이 열려있는 수제버거 매장이 무엇이 있느냐.
그러네.
매장들을 선택하다가 한 번을 맛보는 게 중요하잖아요. 제발 한 번만 맛봐주세요잖아요. 창업한 사람들은. 저는 그거가 이제 간단하게 해결이 되는 거죠. 12시 이후에 영업을 통해서.
이거 완전 핵심인데요. 창업자들이 좀 알아야 될 것들이 뭐 쿠폰, 단골 쿠폰이든 뭐 1,000원 쿠폰이든 뭐 난리난 애들이 진짜 경쟁 상대인 거고.
네. 아니요. 그거는 잘못 생각하신 거예요. 1,000원 쿠폰은 아니에요. 1,000원 쿠폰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마케팅이에요.
아, 1,000원 쿠폰 아니에요?
고객이 가장 싫어하고 아무 약발을 안 받는 가장 안 좋은 마케팅이 1,000원 쿠폰이에요. 그게 아니라 프랜차이즈 브랜드에서 뿌리는 3, 4,000원짜리 쿠폰. 어차피 최소 주문 금액은 16,000, 15,000원이 거의 전후 이제 잡히는데 거기서 1,000원은 불과 10%도 안 돼요. 근데 3,000원이면 20%거든요. 사람들이 움직이는 심적 변화를 움직이는 마지노선이 있잖아요.
그게 20%는 돼야 된다는 거죠. 최소. 프랜차이즈 본사들, 그 이제 물론 아주 대형 매장들이겠죠. 걔네들이 그렇게 금액대를 그렇게 한 이유도 그 정도 돼야 약발이 받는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렇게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전 그 제안을 배민에서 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해요. 왜냐면은 1,000원 쿠폰이 1,000원, 2,000원, 3,000원을 업주들이 선택할 수가 있게 해놨는데 3,000원으로 하면 약발이 어마어마하게 받는 데이터 자료가 있을 건데 업주가 3,000원, 20% 할인을 했을 때에는 마진이 절대로 남을 수가 없으니까.
그렇죠.
저는 아주 특수한 매장이죠. 저 같은 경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식자재 코스트에 인건비 없죠. 그러면은 이제 배달 대행비, 그게 이제 용역비인데, 용역비와 식자재 그리고 3% 정도의 임대료, 인건비, 관리비 그거 다 합쳐서 50%였어요. 그럼 세전 수입이 마진율이 50%였단 말이죠. 직원 쓰기 전에. 그때는 물론 지금보다 매출도 많이 적었겠지만 저처럼 그렇게 가져갈 수 있는 매장이 과연 있을까라고 하면 전국에 저는 없다고 보거든요.
진짜 잘 맞춰 놓으셨네요. 네. 네.
전국에.
임대료 3%에 어쨌든 대행료를 인건비로 잡고 그걸 용역비로 잡고 그리고 코스트 그렇게 낮춰놔서 50%로 맞춰놨다.
임대료, 그렇죠.
이거는 이상적인.
그렇죠. 식자재 코스트가 배달로 했을 때 맞춰놓은 게 대략 한 24에서 26% 정도 잡아놨고요. 무조건 4배 장사를 해야 된다는 게 전 지론인데 3배 장사 이상 하면 사람들이 찾지가 않죠. 그러면은 그 찾을 만한 이유를 만들어주자라는 게 그게 이제 그 다음 마케팅이었어요. 저는. 그래서 아까 이제 대표님한테도 말씀드린 게 가격은 한번 정해지면 바꾸기가 정말 힘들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싸게 해서 접근성을 좋게 하고 올리는 게 나중에 맞추는 게 저는 생존이 확고해진 다음에 가격을 현실화시키는 게 저는 고객들한테 배신감을 준다라는 그런 입장이었어서 오히려 역으로 얘기해서 기준이 되는 판매가는 무조건 목에 칼이 들어와도 아까 말씀드린 식자재 코스트는 맞춰놓고 대신에 초반이니까 나한테 정말 잘해주는 단골 고객이나 리뷰를 잘 써주는 사람에만 집중돼서 하자는, 마케팅 비용 집중해서 쓰자는 거죠. 이를테면 14,000원짜리 주문을 하는 사람에게는 왜 1, 2,000원짜리 쿠폰밖에 못 주냐는 거예요. 10,000원짜리 서비스로 주문 왜 안 돼요? 이렇게 자주 주문하고 이렇게 리뷰를 좋게 남겨주는데 저는 그래서 실제로 거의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객단가가 17,000원, 8,000원 정도에 잡혀요. 이것도 아주 많이 올라온 거고 15,000원이 안 됐어요. 처음 1년 동안에는. 근데 제가 판매하는 닭강정이 지금 한 10,000원 정도 판매를 하고 있는데 그냥 룰렛 돌려서 이벤트로 줘요. 그리고 버거도 줘요. 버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4,000원, 5,000원짜리 줘요. 배달 15,000원짜리 해서 저한테 순수입으로 남는 거는 세 전후로 해서 한 5,000원 정도인데 새우로 따지면은 뭐 형편없죠. 한 3, 4,000원 수준밖에 안 되죠. 어디나 다. 그런데 5,000원짜리 버거, 저한테는 로스는 물론 식자재만 나갔겠지만 고객 입장에서 15,000원짜리 시켰는데 5,000원짜리 햄버거를 서비스로 줘? 가 되는 거죠. 근데 거기에 함정은 거의 모든 매장에서는 첫 주문 고객님께 뭘 드리겠습니까? 음료수 드리겠습니다. 뭐 드리겠습니까? 음료 하나는 600원, 700원인데 그게 모든 고객 수 곱하기로 해버리면 마진율에 영향을 미칠 정도로 엄청난 비용이 돼버리는데 나한테 정말 잘해주고 나한테 잘하는 사람만 집중해서 하자는 거예요. 그 500원씩을 모아서 그 500원 10개 모아서 5,000원, 10,000원짜리면 그 사람은 정말 충성 고객이 되고, 그리고 제 입장에서도 너무 고맙잖아요. 감사함을 전할 수 있어요. 그게 선순환 아닌가.
지금 들어보면은 굉장히 디테일하세요. 꼼꼼하시고 디테일이 살아있다라는 게 지금 막, 느껴지는 건데, 그러면은 요즘 배달에 관심 갖는 사람들이 많고 공유주방이라고 해가지고 대기업에서 한 군데 몰아여가지고 어떻게 수요가 많은데 들어간다고 해가지고 거기 들어가면은 임대료도 임대료지만 사실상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온라인 임대료가 할 수 있는 배달 관련된 광고비를 어마어마하게 쓰고, 그리고 처음에 자리를 잡기 위해서 계속해서 쿠폰을 날리다 보니까 결국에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단골을 확보하기도 전에 그냥 단골 쿠폰을 주는 것만 그날 시켜 먹는, 그렇게 되면서 결국 공멸을 하고 있는 상권들이 우리나라에 지금 전 꽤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laughs> 망하기 싫어가지고. 그쵸. 그죠. 그죠. 그쵸, 그쵸, 그쵸. 네, 맞아요.
그러면은 배달을 최소한 해가지고 밥이라도 먹고 살려면 물론 이렇게 디테일하게 꼼꼼하게 다 해서 뭐 실수를 줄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적어도 좀 이런 데는 들어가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개인적인 기준이 따로 뭐 있으신 게 있으신가요?
들어가지 말아야 된다라는 기준이라는 게 지역적으로는 저는 사실은 뭐 이제 제가 하고 있는 이 기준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일반적인 기준이 아니다 보니까 저는 사실 없어요.
그럼요. 예. 음.
제가 가장 싫어하는 상권은 사람 없는 상권이에요. 이를테면 지방 소도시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삼송이라고 하는 신도시에서 상가를 사서 임대료가 너무 비싸잖아요.
일산.
임대료를 내니 상가를 사는 게 낫겠다 해서 상가를 샀어요. 그래서 임대료 안 내고 제가 거기서 장사를 하다가 접고서는 내가 정말 뼈저린 <laughs> 실수였구나를 깨닫고 나오죠.
아, 초창기 들어가셨나 봐요.
아주 초창기죠. 아파트 올리고 있었는데. <laughs> 그래서 대표님이 신도시에 대한 얘기를 막 하시는 거에 대해서 아주 격렬하게 동감하는 사람 중에 하나였거든요. 근데 신도시는 이거를 단순하게 얘기하기가 힘든 게 뭐냐면, 저는 이거를 특수상권으로 보는 거예요. 우리가 강남역 들어갈 때 아무나 쉽게 선택하면 안 되잖아요.
네.
그거 그냥 준비되지 않은 사람이 가면 불나방이 될 뿐이고, 해외 유명 브랜드들의 직영점이 그런 식으로 얼마나 많이 당했냐고요.
예.
신도시라고 해서 돈을 못 버는 게 아니라 그거 아무나 들어가는 거 아니라고요. 정말 정말 잘하고 전략과 계획과 자금 계획과 능력 있는 사람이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갔으니까 문제인 거지, 거기 상권이 나쁘다고 생각을 하지 않는 거죠. 분명히 신도시에도 빌라 단지가 있고, 빌라 단지에서 배달 아니라 홀 위주로 하되 이제 엄마들을 대상으로 해서 나름의 틈새 시장을 노리는 그런 매장들도 분명히 있는 것도 알고 있죠, 있죠.
그렇죠. 예. 재미지게 하는 사람도 있긴 해요. 예.
근데 그거는 전에 아마 창플TV 통해서 들었던 것 같은데 한 1, 2년, 1, 2년 딱 먹고 나고 먹고 나고 해야 되는데 실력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결론은 능력 있으면은 가라.
있어요.
근데 능력이 없으면 안 가라는 거 하는 것처럼, 저는 나쁜 상권이 있냐 좋은 상권이냐 그러면 나쁜 상권은 없어. 그렇지만 좋은 상권은 있다고 생각해요.
아까 3%라고 임대료를 말씀하셨는데 그러면은 예를 들면 3천만 원을 팔면은 90만 원이라는 얘기고 2,500을 팔면 50만 원이라는 얘기인데 여기가 평수는 작고 오르막길이긴 해도 여기가 그래도 주 동선이잖아요.
네. 네. 그쵸.
예, 임대료 수준이 보통 얼마씩이나 나와요? 이쪽 전체
이쪽은 1000에 60만 원을 기준값으로 잡고 있어요.
1,060.
네, 에어컨. 에어컨에 전구 이게 다니까요. 그리고 가스비가 대략 한 13만 원에서 뭐 한 15만 원 정도. 그렇게 되게 되면 계산을 해보면 대략 100만 원 돈이 안 되니까 뭐 제가 해도 월 한 3천 정도는 판매를 하면 그럼 대략 한 3% 정도 이제 잡는 거죠.
근데 사실 매출 대비해가지고 아무리 이 숙달되는 정도가 잘 숙달됐다고 해도 3천만 원을 그것도 요식업으로다가 혼자서 커버할 수 있는 그게 전 조금 이해가 안 되거든요.
네.
그거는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모든 거를 최소한으로 간소화시킨 시스템이 있고, 이를테면은 얼음컵을 제공을 한다고 했을 때 얼음컵에 얼음을 한번 담그는 그 동작이 대략 0.3초 정도 걸려요. 그 컵을 짚고 담고 뭔가 하는 것과 캔콜라 그냥 주는 것, 그건 뭐 빨대도 꽂고 모두 해야 되죠. 캔콜라는 뭐 빨대 알아서 꺼내서 드시는데 그냥 입 대고 드시는 분이 거의 다 많고, 아주 작게는 그런 거 하나까지도 있는 거예요. 포장하는 포장법, 뭐 하는 법, 뭐 하는 법. 그럼 세트 하나를 생산했을 때 아까 말씀드린 혼자서 10분간 몇 개의 얼마만큼을 아웃풋을 만들어내느냐, 시간 단위로 아예 처음 레시피부터 접근을 하면은 극단적으로 가장 좋은 효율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데 뭐 그렇게 했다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이걸 알고 나면 좀 실망하실지도 몰라요. 11시에서 1시. 근데 그 이전에 먼저 나와서 준비하는 시간이 있겠죠. 10시에서 10시 반 사이에 이제 그날 따라 다르지만 10시, 10시 반에 나오는데 1시도 마찬가지로 1시 끝나는 게 아니라 뭐 1시 반? 마감 청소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게 되면 근무 시간 자체는 하루에 뭐 15시간, 심할 때 16시간까지 가게 되는 거죠.
예.
보통 직장인들 월수입이다 그러면은 제 나이에 한 300원 받잖아요. 8시간 기준으로 하고 주 5일째잖아요. 저는 주 6일. 그리고 하루에 15, 16시간, 2배 이상 일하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저는 600은 무조건 벌어야 맞는 거잖아요.
예, 무조건인 거예요. 예.
그런 식으로 접근을 했었고, 그렇게 벌어야만 했었고, 그리고 그 이상 버는 거에 대해서는 내가 오버한 수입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만큼 이벤트나 그런 걸 통해 고객들한테 되돌려주고 마케팅 비용으로 넉넉하게 사용을 하고 뭐 그렇게 접근을 항상 했었어요. 그러니까는 지독하게 긴 시간, 그리고 두 번째, 그 두 번째 이유에 대한 또 부가적인 거는 다른 업종과 햄버거에 대한 차이. 저희는 피크타임 저녁 6시, 7시가 가장 한가한 시간 중에 하나예요. 누구나 다 밥 시간에 밥을 먹으려고 해요. 치킨도 밥으로 먹으려는 사람 때문에 밥 시간이 제일 바쁘잖아요. 지금 3, 4시 지금 시간에 절대 없어요, 주문. 어떤 업종이나 다 그렇죠. 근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굉장히 한가한 날이에요.
예.
아시겠지만 추석 전주고 지금 매출량 자체가 평소에 한 30% 정도거든요.
예, 예.
아무리 한가하다곤 하지만 지금 뭐 반년 안 된 직원이 혼자서 작업하고 주문 빼고 작업하고 포장하고 모든 걸 혼자서 다 할 수가 있잖아요. 숙련되지 않으면
그것 때문에 제가 아까 여쭤본 거예요. 혼자서 3천만 원까지 감당을 하는데 새로 배우는 사람이 한다 가정했을 때, 그렇죠.
혼자서 그렇게 못하죠.
그랬을 때는 처음에는 어느 정도를 해가지고
처음 매출 기준을 대략 1,500을 목표로 잡고 1,500을 2명 정도가 하는 게 가장 적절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한 다음에,
그러면은 둘이 보통은 부부가 하게 되니까 1,500에서 아까 말씀드린 구조대로 한다면 임대료, 관리비, 인건비는 100만 원 선 이내로 잡히게 되고 1,500에서 빼면 1,400.
음,
1,400에서 식재료와 이제 배달 용역비 대략 한 50%를 잡게 돼요.
음,
그러면은 1,400에서 반 700.
그러면 남편과 아내가 각각 350. 그러면은 밥벌이를 한다, 뭐 내가 돈을 많이 번다 이게 아니라 내가 어디 가서 직장생활 하니 이건 돈돈이 되는 거잖아요. 대신 비전을 가질 수 있는. 그리고 1,500이면 하루 매출 50만 원. 50만 원이 하루 16시간에서 그렇게 불가능한 금액은 아니거든요. 처음부터는 힘들어요. 글쎄요. 50만 원에서 순수입으로 25만 원이다. 웬만한 집들 100만 원 팔아도 25만 원 못 벌거든요. 비법은 그거예요.
예, 일단은 거의 뭐 나중에는 그래도 초보 창업자분들한테 한번 좀 얘기해 주실 게 있으면은
업종 그리고 긴 시간. 얼마 전에 배민에서 무슨 사이다데이 해가지고 강사 모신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그걸 지원했다가 떨어졌죠. 왜 그걸 지원을 했냐라고 한다면 지원 동기가, 저는 고객을 응대하는 방법이 다른 매장들과 굉장히 클레임 리뷰가 달려요. 누구나 다. 저도 달려요. 그랬을 때 대응법이 죄송합니다, 열심히 할게요, 잘할게요 라고 저는 절대 그러지 않아요. 싸가지 없다고 해요. 막대 먹었고 서비스만 했는데 안 됐다는 소리를 정말 많이 듣지만 제가 잘못한 거에 대해서는 인정을 해요. 이물질이 나오고 배송이 잘못됐고 음식이 식었고 제 잘못이잖아요. 양이 적다면, 적으면 비교 대상이 있으면 어디보다 적은 거잖아요. 당신 생각 기준에서 적은 거잖아요. 비교 대상을 해서 어디보다 뭐가 비싸고 어디보다 양이 많아요, 적어요라고 얘기를 해야지. 굳이 클레임을 달려놓으면. 왜냐하면 저의 영업에 방해를 시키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걸 그대로 쓴다는 게 아니라 클레임이 달렸을 때 절대로 객관적으로서 제가 인정할 거는 인정을 하지만 인정하지 않을 거에 대해서는 인정하지 않아요. 네 주관이라는 걸 분명하게 얘기를 해요.
주관이 많이
그리고 내가 이게 왜 이렇게 하냐면 근거와 이유를 얘기를 하고, 네가 받아들이지는 못하든 난 이거고 내 음식이야. 내 음식이 너희 입맛에 맛없을 수도 있어. 그건 인정해. 그렇지만 내가 실수를 해서 그렇게 내놓은 건 아니야. 맛이 없고 돈을 그냥 버리기 위해서 미안해. 그렇지만 난 내 음식에 대한 자부심이 있고 라는 대응을 해요. 말도 안 되는 대응, black consumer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그 클레임이 달린 사람의 대응을 업장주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몰라 하는 경우가 많죠. 특히 초보 창업자들. 그래서 지금은 이 성남에서는 나름 <laughs> 제 매장이 이상한 매장이라고 업주들 사이에 유명해져서 막 제 리뷰나 댓글 보는 거 막 보려고 막 보고 그래요. 싸우는 거 보려고. 그 사람들이 심지어 전화가 오기도 해요.
어,
전화가 와서 이런 클레임 달렸는데 저 어떻게 대응해야 돼요? 좀 알려주세요. 업주가 실제로 있는 일이거든요. 호치키스를 쓰지 않는데 호치키스가 밥 사이에서 나왔대요. <laughs> 어떻게 대응해야 되냐. 다른 SNS에 막 이렇게 퍼나르기도 하면서 막 커뮤니티 나른다 뭐 이런 클레임이 나오기도 하고, 뭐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제가 이제 대응 방안을 알려줬고, 이제 사장님도 만족을 하시고 대응도 잘 돼서 이제 무마가 됐는데, 근본적인 거를 갖다가 한마디로 딱 응축시켜서 이제 마지막 한마디로 말씀을 해드리면은, 모든 사람을 만족시켜 드리려 욕심을 갖지 마라.
음,
내 음식이 맛없고 비싸고 양이 적다고 한다면 그거를 겸허히 받아들이고 나를 자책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은 애초에 내 손님이 아니고 내 매출이 아닌 거다라고 포기할 줄 알아야 됩니다. 다만 내 음식을 좋아해주고 좋아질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바지가랑이라도 붙잡아서 어떻게든지 내 사랑과 내 편과 내 애인으로 만들어라. 여자 사귈 때 똑같잖아요.
무조건 매달린다고 꼬실 수 있냐고요. 안 되는 사람 안 되는 손절해야지. 되겠다 싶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어떻게든 해야 되는 거야. 그 한마디를 꼭 초보 창업자들 뿐만이 아니라 기존 창업자들한테도 해주고 싶었어요. 자신 있게 음식 재활용이나 음식을 지저분하게 한다든지 이런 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당연하게 모든 건 지킬 거 지킬 대로 하고 최선을 다해서 하고 기준대로 하고 더 잘하려고 노력하는 것도 당연한 거죠. 그렇지만 그 외의 것들로 나한테 공격이 들어온다면 이거는 나와 내 가족 굶겨 죽이려고 하는 적이에요. 전쟁터로 치면 적군인데 목숨 걸고 싸워야지.
그렇죠. 네.
왜 죄송합니다, 제가 잘할게요, 내가 잘못했어, 왜 그러냐는 거. 뭐 여튼 그렇고요. 제가 요식업 10년 했는데 몇 명이나 몇 번이나 당했겠습니까? 저 처음에 똑같지 않았을까요?
음,
근데 10년 동안 당하니까 이렇게 단단해지더이다. 이제는 별소리를 다 하더라도 가슴도 안 떨려요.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일이 터졌을 때에는 어떻게 대응하시는 게 최선이에요라는 방법을 알려줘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방금 말씀드린 모든 사람이 다 사장님 편이 아니에요.
음,
모든 사람이 객관적이지 않아요. 그런 것들을 다 감안하시고 다 내 편이 아니고 다 포기하고 접근하면 욕하면 그러려니, 칭찬하면 아이고 고마운 고객님, 긍정적으로만 사람이 바뀐다는 거예요.
음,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마음이 진정된다 그러고 결국에 그거 보상해 줘야 되냐. 보상하는 순간 그런 식으로 black consumer 애들 개떼같이 몰려들어. 아주 작은 것도 크게 불리고. 제가 쓰는 전략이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거에 수반되는 내용인데, 배달을 시켜 먹는 손님 중에 예민한 사람도 있고 아주 둔한 분들도 있어요. 예민한 나쁜 고객이고 둔한 고마운 고객이죠. 어떤 사람이 업장에 도움이 되겠냐고. 당연히 후자가 업장에 도움이 된다는 거죠. 예민한 사람들을 주문 한두 개 더 받겠다고 10,000원, 20,000원 더 받겠다고 이 사람을 예민하게 잘 받쳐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음.
그럼 그 사람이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가겠냐고. 제 경쟁업자로 가죠. 햄버거가 갑자기 먹고 싶어 시키려고 그러는데 A, B, C가 있잖아요. 내 A가 별 4개에 뭐 이거는 좀 뭐 양이 적네요. 그럼 저는 별 4개 이런 단 사람한테 그래요. 양이 적다면 어디보다 작습니까? 저 전국에서 가격 대비해서 제일 많은데 도대체 어디가 이렇게 적어서 적다고 하시는지 모르겠네요. 그럼 기분이 상해요. 그래서 싹 나오고 그 다음에 가정집이고 연립주택인데, 아파트 말고요. 연립주택인데 주문 금액이 얼마면서 그럼 몇 명이 먹는지가 나오죠. 여기에서 리뷰하면 확률이 몇 프로다. 먹튀가 40 몇 프로. 딱 그것까지도 다 나오고 나오면 어떻게 운영해야 되는지, 그 사람을 어떻게 상대해야 되는지까지도 나오죠. 음식의 퀄리티가 달라지진 않아요. 그렇지만 양이라든지 포장을 얼마나 더 예민하게 예쁘게 잘한다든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잖아요.
귀에 쏙쏙 들어오네 그냥.
듣고 나면은 누구나 알 수 있고 공감하는 내용인데 듣기 전에는 어떻게 해야 되지? 멍 때리고 있는.
그렇지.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그 형한테, 그 형은 배달을 한 4년 정도 했고 그 형도 배민 대상 받고 굉장히 잘했었어요.
그한테 배운 거를 접목을 해봤더니 업종이 다르니까 다르더라고요. 나이대가 다르고 막 이러니까. 그래서 다 해보고 접목을 다 해보고 내가 맞나? 그럼 친한 사장님들 있잖아요. 이자카야 사장님이 있고 횟집 사장님 있고 불러요. 이렇게 해봐요. 이렇게 했더니 그게 잘 먹혀들더라고요. 아, 그럼 이게 맞는 거구나. 이게 확고한 믿음이 생기니까 아, 그럼 이걸 알리자. 이제 매출도 저도 매출이 어느 정도 되다 보면은 결국에는 햄버거 먹을 사람을 땡겨오는 게 아니라 떡볶이 먹을 사람 땡겨야 되고, 아시잖아요.
네.
무한 경쟁이 돼버리기 때문에 정말 힘들어요. 어느 매출 수준이 올라버리면 힘들기 때문에 저도 그거에 따른 어떤 매출 전략이나 그런 거는 다 짜놔서 그렇게 하고는 있는데.
다음번에 한번 좀 저희 초보 창업자들 모이면은 그때 제가 한번 연락 한번 드리겠습니다.
음.
네,
아, 나
네.
알겠습니다.
너무 재밌었어.
아유, 감사합니다.
역대급이에요. 제가 들었던 쏙쏙 들어와서
이거는 예, 되게.
네.
공감이 확 됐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